감사합니다.
어린이날이라 사는
이거 괜찮은데?
이거 한번 들어봐.
오, 가볍다.
가볍지? 이거 들고 다니기 괜찮은 것 같아.
하나, 그래, 뭐 2개 사자.
이거 한번 그릇이 이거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는데 잠깐만.
이거 살까? 이 검은 건 이거.
아, 예. 이거 두 개 한다?
오케이, 오케이. 뒤에 한번 저기.
이런 것도 있어.
일회용 쓸.
이건 일회용. 이거 플라스틱이라서 괜찮은 것 같은데, 그지?
근데 뭐 딱히 넣을 건 없잖아.
넣을 건 없어. 이렇게 있는 거.
어, 이거 없다.
소주잔. 이거 집에 있는데? 집에서 가져갈게, 이건 조그만 거.
어, 있어?
응.
어, 그럼 진작 챙기지.
아니,
어, 야, 이거, 그거는 카라비너.
보리새. 이거. 이거 한 개 살까?
굳이? 있는데?
아, 그래?
그래도 이속가스나 사라.
짠. 이거 한 개 살까? 어차피 필요하니까?
어. 그거 다 썼잖아, 우리.
응.
아, 이거 막 케이크도 있네, 케이크도 있고.
여기 있어. 아, 이거 부러진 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런 거.
이거 내가 지금 나 있는 거.
아,
이거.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떡해?
이거 뭐야? 어, 이거 괜찮다.
물병, 이렇게 물병거리.
나 이거 사고 싶어.
뭐? 어, 이거?
진짜. 이거 이렇게 접을 수 있는데? 뭐야?
굳이? 쓸 일이 있을까?
그럼 이거는? 이거 뭐야?
굳이 쓸 일이 있을까?
아, 이 실사용하는 거. 원래 새끼가. 이거 사고 싶어. 이거. 이거 사고 싶어. 이거.
아, 아.
알지? 피면은 돗자리 되고.
어, 알아, 알아.
이거 한 개 사면 안 돼?
내 말한 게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살까? 근데 난 이거 별론데.
어?
이거 치워, 이거 생각이. 아, 이거 오징어 이거 있다. 이거 한 개 살까?
굳이? 그렇게 그런데 겁나 무거워.
가방이.
아니, 나무가 있어야 돼. 사이즈만 사지.
아니 이거 그냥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사자.
그치?
이거 괜찮은데?
이게 있고 이게 있는 게 어떤 거나?
이게 낫지 않냐?
그런가? 사가자.
사야 되지 않냐 이거?
같은 거야?
어. 그럼 왜 봐.
나 이거 사고 싶어.
왜 사?
이거 무슨 여기다가 뭐 빨 수 있다는데 진짜? 화장품 같은 거.
아 진짜. 그래서 아니 있잖아 우리 이거 숟가락이랑 그릇
미안한데 여기다 넣을 게 없어. 그래, 이거 사. 1,000원밖에 안 하니까. 이거 사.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손 어때 손?
막 이거 안에 3개 들어있어.
몇 개 들어있어? 아, 그.
카드를 삽입해주세요. 스캔해주세요.